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찬가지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70년이 지나서 이제 고국으로 복귀하는 그런 장면 가운데 한 장면입니다. 1차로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였습니다. 그리고 2차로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또 돌아와서 하나님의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도 율법을 떠나 있은 지가 오래되어서 이미 이방 민족들의 종교와 이방 민족들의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러한 불신자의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고 심지요. 그러나 계속해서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성벽이 없어서 계속 계속 이방 민족들이 침입해 들어와서 약탈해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동안에 그 유대 땅에 들어와서 살던 그 이방 민족들, 그 사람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갈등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공격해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의 형제인 하나니가 먼저 고국으로 돌아가서 이 성전을 재건하고 또 여러 가지 말씀 운동을 해나가고 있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느헤미야 1장 3절 말씀 보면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은 소화되었다 하는지라. 예루살렘 성은 회파가 되고 있고 성문들은 불타서 없어졌다라고 이렇게 보고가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성벽을 재건해야겠다. 이 이스라엘 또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서 이 이방 민족들의 침입과 공격을 막아내야겠다라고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이 느헤미야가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기존에 거기에서 터를 닦고 사마리아 지역에서 나름대로 지도자의 역할을 했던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이 사람, 산발랏, 이 사람의 이름은 월신이 생명을 준다, 즉 달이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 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달을 숭배하는 지역은 바벨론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도 바벨론 쪽에서 온 사람이 아닌가. 바벨론 쪽에서 와서 나름대로 이 사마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정치적인 영역을 넓혀왔고 또 그렇게 넓혀오다가 이 예루살렘까지도 자기 휘하에 두고 나름 마음대로 이 예루살렘을 좌지우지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또 그 사람의 부하가 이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 느헤미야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왔다. 이스라엘 자손, 즉 하나님의 언약 자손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왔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으냐? 흥왕케 하는 사람이 왔으니 우리의 정치적인 입지는 줄어들 것이 아니냐? 두려워하고 근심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를 흥왕케 할 때, 마치 우리가 학원지구를 정복하고 또 전도하고 또 영역을 넓혀가고 그래서 왕성하게 예배를 이루어 나갈 때 마귀가 두려워하겠죠. 마귀는 근심하겠죠. 마귀는 걱정하겠죠. 마찬가지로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그렇게 두려워하고 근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캠퍼스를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부서를 흥왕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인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1장 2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의 형편이 어떠한지, 이 예루살렘의 형편이 어떠한지 물었다 그랬습니다. 물었다. 물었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기의 조국에 대해서, 자기의 민족들에 대해서, 민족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사랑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 보니까 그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성문은 소화되고 또 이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근심하며 금식하고 슬퍼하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지금 교회의 상황이, 지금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면서 아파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 금식하며. 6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자기 민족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아침, 밤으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조국을 사랑하지 않고는, 자기의 민족을 사랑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듯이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캠퍼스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학원지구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지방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조국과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기도도 안 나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서 1장 전체는 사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 쭉 읽어보세요. 모세의 기도와 흡사합니다. 모세의 기도. 또 우리가 살펴봤던 예레미야 기도와도 흡사합니다. 하나님은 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당신의 구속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하나님 하시겠지. 어차피 하나님 절대주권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것 알아서 하시겠지. 맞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하시는 우리 S.F.C 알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느헤미야는 자신의 삶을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2장 5절 말씀을 보니까 왕에게 고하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고 종이 왕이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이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술을 따라주는 그냥 단순히 그냥 술 따르는 관원 이런 게 아닙니다. 당시에 술 따르는 관원은 참모였습니다. 참모. 왕의 옆에서 있으면서 왕에게 조언을 해주고 뭔가 질문을 해주면 거기에 답을 해주는 참모와 같은 사람이 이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치였다면 얼마나 부요했겠습니까? 그 위치는 또 얼마나 높았겠습니까? 당시 이 패권을 차지했던 지중해 연안 고대 근동의 패권을 차지했던 페르시아였는데 그 위치는 얼마나 높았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민족에 또 자기 조국에 이런 아픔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그 얼굴이 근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왕이 물었습니다. 왜 얼굴이 이렇게 어둡냐? 왜 얼굴에 이렇게 근심이 가득하냐? 폐하여, 내 조국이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민족이 지금 고국으로 돌아갔는데 여전히 약탈과 여전히 공격으로 인하여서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성전은 세웠지만 그 성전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가고자 합니다. 왕이시여, 저를 보내셔서 그 성을 다시 증건할 수 있도록, 재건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자기의 삶은 편안했습니다. 자기의 삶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자기의 삶은 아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멋지고 화려한 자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내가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편안함을 포기하고 자신의 안락함을 내려놓고 힘들지만 고통스럽지만 전쟁하는 그곳으로, 또 성벽을 세워야 하는 그곳으로 느헤미야는 나는 간다라고 하고 갔던 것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 이 느헤미야서에서 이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는 느헤미야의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우리는 지난 2박 3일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옛적 같게 하옵소서. 지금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주님, 옛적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또 어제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말씀을 듣고 기도했습니다. 부흥을, 이 회복을 넘어서 영광을 보는 부흥을 이루어가는 우리 SFC가 되게 해달라고, 조국과 민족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거기에서 끝나면 안 돼요. 기도했으니, 눈물 한번 흘렸으니, 그래도 소리 좀 쳤으니, 와, 우리 은혜 받았다. 여러분, 그것은 거기에만 머무른다면 값싼 은혜입니다. 값싼 은혜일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은혜가 되려면 여러분들 몸으로 움직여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모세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몸을 움직여서 헌신했습니다. 자기의 편안함을 내려놓고 자기의 안락함을 내려놓고 나아가서 전쟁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성벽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우리가 우리의 몸을 움직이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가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저 친구 예전엔 게을렀는데, 예전엔 믿음이 없었는데, 예전에는 문제가 많았는데 왜 저렇게 움직이지? 아유, 두렵다. 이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똘똘 뭉쳐지고 부지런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사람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아픔을 우리가 겪어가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기는 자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마귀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깔짝깔짝 겁내게 만들고 걱정하게 만들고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우리를 넘어뜨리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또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싸우려고 달려들 때 마귀는 무서워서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천로의 역정 가운데 아주 유명한 장면이 있죠. 크리스찬이 전성을 향하여 나가는데 성이 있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는데 무서운 사자가 두 마리가 으르렁거립니다. 무섭죠. 아유, 저기 갔다가는 잡아먹히는 건 아닌가. 아주 무섭게 표효하는 사자를 보면서 뒤돌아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용기를 가지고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갑니다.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그 사자는 묶여 있습니다. 나를 잡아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때로는 무서웠는데 가보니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가보니까 그 사자가 묶여 있는 거예요. 그냥 겁만 냈을 뿐, 겁만 났을 뿐, 또 무섭게만 했을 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면서 우리 캠퍼스를 사랑하면서 교회를 사랑하면서 나아갈 때 마귀는 아무것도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전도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헌신하면 안 되는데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SFC 운동원 여러분, 여러분들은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말씀을 듣고 기도했으면 몸을 움직여서 여러분들의 캠퍼스를 정복해 나가면서 부흥시키면서 헌신하면서 주의 일을 감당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회복하고 또 주의 영광을 보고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는, 여러분들의 캠퍼스를 흥왕케 하는, 여러분들의 학원지구를 흥왕케 하는, 여러분들의 지방을 흥왕케 하는, 여러분들의 교회와 더 나아가 교단과 더 나아가 한국교회를 흥왕케 하는 우리 모든 SFC 운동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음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캠퍼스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학원지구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또 우리의 조국 교회를, 우리의 민족을 사랑하는 우리 SFC 운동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기도하는 우리 SFC 운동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쓰신다라는 이 사실을 가슴속에 새기며 날마다 기도하기 힘쓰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우리 운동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자신의 삶을 헌신하는, 주님께 드리는, 시간과 물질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또 피곤하지만 힘들지만 몸을 움직여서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우리 S.F.C 운동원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저들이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캠퍼스를, 학원지구를, 교회를, 더 나아가 우리 교단과 조국교회를 흥왕케 하는 우리 S.F.C 운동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귀를 두렵게 만들고 마귀를 근심하게 만드는 우리 S.F.C 운동원들, 우리 알돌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